네, 안녕하세요, 드박입니다. 울릉도 돌아보기 전에 울릉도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자, 울릉도는 동해안에서 직선거리로 130km 정도 떨어져 있고 서울에서 대전까지의 거리와 비슷하다고 합니다. 이 울릉도는 어떻게 해서 태어났냐면 250만 년 전에 바닷속에 화산이 폭발해서 만들어졌습니다. 울릉도의 크기는 동서로 10km, 남북으로 9.5km 정도 되는 크기고, 바다의 영향으로 영교차가 작고 여름에는 시원하고 겨울에는 따뜻하다고 합니다. 근데 지금 덥긴 한데, 그리고 겨울에 눈이 가장 많이 오는 지역이 울릉도래요. 그 울릉도에 언제부터 사람이 살았는지는 정확히는 모르는데 학자들은 이제 기원 전부터 사람이 살았을 수도 있겠다라고 추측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삼국시대에 3세기 중반 풍랑에 떠밀려 울릉도에 온 이 어부들, 이런 분들이 내렸는데 울릉도의 사람과 육지 사람이 말이 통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한반도와는 다른 문화를 가진 사람이 완전 처음에는 그런 사람들이 살고 있었다고 합니다. 울릉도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한번 해드렸습니다. 그러면 이제 울릉도 한 바퀴 돌아보러 가겠습니다. 어디부터 가지? 여기 지도를 보고 그냥 가보고 싶은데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여기는 내수전 몽돌 해변이라는 곳이고 되게 잘 돼 있네요. 수영장도 있고, 스노클링 하기 되게 좋은 것 같은데, 아, 저기 텐트 치고 하는구나. 저는 여기 왜 왔냐면은 그 책에 보니까 뭐 미개통 일주 도로 길이 있길래 궁금해 가지고 한번 그 길로 한번 갔다 오겠습니다. 일로 한번 산책 한번 싹 하고 오겠습니다. 아, 덥네. 졸로 그냥 걸어가는 거라고? 아니 뭐 책에 적혀 있으니까 뭐 일단 가볼까? 아, 저렇게, 아니 뭐 약간 계단처럼 돼 있긴 한데 길이. 와, 근데 여긴 사람이 아무도 없다. 와, 아, 절로 걸어가는 거라고? 저까지. 야, 너무. 저는 백 해야겠습니다. 여기는 신발도 운동화가 아니고 샌들이라 가지고 궁금하긴 한데, 그 도로 밑에 공간이라 그래야 되나? 다리 밑 같은 공간에 텐트 치고 노지 캠핑 요렇게 할 수 있는 공간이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둘러보니까 그 자리가 딱 하나 있길래 바로 텐트부터 가져와 가지고 텐트 설치 먼저 해놓고 오겠습니다. 일단 요 모기장 같은 것만 쳐놓고 스노클링 야무지게 하고 여기 도동 약수공원에 왔습니다. 더워가지고 너무 어지러웠는데 바닷가 들어갔다 오니까 살아났습니다. 가보시죠 한번. 아니, 여기 케이블카가 있네요. 케이블카 한번 타러 갔다 오겠습니다. 독도 박물관도 있고 여기 케이블카 승강장, 약수터. 여기 7시까지 하네요. 지금 4시 20분인데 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독도 영상관? 영상관은 좀 못 참죠. 유튜버니까. 영상관 한번 제끼고. 이거 입장료 있나? 저기서 영상을 보는 것 같습니다.
여기는 뭐 시간 맞춰 와서 영상 보는 것 같고, 케이블카 다 탑시다. 이거 몇 분 정도 타요?
타는 시간은 편도 5분이요.
아, 편도 5분이요. 아, 가격은 7,500원입니다. 어른. 대기실에 에어컨도 있네요. 요 앞에서 바람 좀 쐬다가 타러 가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보세요.
예.
조심하시고요.
예.
조심하고 계세요. 자, 이제 올라가시면서 오른쪽에 보시면은 독도 영상은 건물이 있지요. 자, 지붕 옥상을 잘 보세요. 저게 대한민국 지도 모양으로 건물을 지었습니다. 한반도 지도 모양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저 건너편에 보시면은 그 흰 건물이 두덩 보이죠? 저 건너편에, 그죠? 네, 저게 이제 울릉도에 유일하게 엘리베이터가 있는 아파트입니다.
고맙습니다.
예.
안 보이는데? 야, 이게 저기 안개가 너무 많이 껴서 안 보입니다. 독도는. 아, 여기로 가면 또 뭐 다른 전망대가 펼쳐지는 것 같습니다. 한번 가보죠. 시가지 전망대로 가보겠습니다. 입장료 뻥 뽑아야죠. 오, 잘 만들어 놨네. 아, 저긴가 봐. 와, 여기 그 풍경이 폼 미쳤습니다. 여기 엄청 높은데 다 내려다 보이네요. 케이블카 내려왔습니다. 벌써 5시 40분인데 오늘 그 아까 텐트 쳤던 거기서 하루 잘 건데요. 뭐 자도 되겠죠? 거기서 하루 잘 거고, 그 회센터 이런 뭐 거기 가서 먹을 거 있나 보고 한번 사서 텐트 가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녁을.
아, 예. 사장님, 해물 파전으로 하나만 해주세요.
파전 하나.
예.
포장해드려요?
예, 포장해주세요.
포장.
여기 앉아서 이렇게 먹을 수 있는 공간도 있는데 좀 단가가 좀 센 것 같긴 합니다. 아, 원래 이 정도 하나? 잘 안 먹어봐가지고 일단 뭐 파전 2만원이니까 그거 하나랑 오징어 회 같은 거 하나 사서 가서 먹겠습니다. 아, 이렇게 되어 있네요. 회센터구나. 오징어 혼자 먹을 건데 한 마리 하시는데, 네, 얼마예요, 한 마리? 10,000원. 주세요.
포장해가지고.
네, 포장해요. 저동항 바로 옆에 오징어 회타운이라고 있는데 여기 여러 이렇게 가게들, 수산 가게들이 있고 거기서 그냥 샀습니다. 10,000원짜리. 자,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아, 드디어 밥 먹는다. 엄매. 아, 풍경 좋죠? 시원하게 한잔하고. 아, 와. 자, 오징어 회랑 해물파전. 야. 오징어 다리. 아, 씨. 엄청 쫄깃쫄깃하네. 오징어 회가. 텐트를 가져오시면 그냥 여기 무료로 그냥 하루 신세 지는 거죠. 자연과 함께. 여기 바로 뒤에 화장실도 있고 샤워장도 있어서 아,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바로 앞에 이렇게 바다.
아, 울릉도 잘 온 것 같은데요. 제 스타일인데요. 자연 경관도 되게 뭔가 때묻지 않은 느낌? 와. 아, 지금 바람 불긴 하는데 덥습니다. 자, 이제 양치하고 씻고 일찍 자야겠습니다. 울릉도 여행은 다음 편으로 또 계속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들어가십시오.